일렉트릭, 일렉트릭 모델을 제가 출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활한 이 트렁크 크기, 예. 또 저랑 진행해 주시면서 좀 어땠는지.
어, 일단 제가 연락이 잘 안 되는 편인데 또 답장이 항상 빠르시고. <laughs>
그래도 좀 순탄하게 잘 진행이 된 것 같아서 또 차량 출고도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 좀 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예. 네, 안녕하십니까. 미니온 김시온이고요. 출고를 또 할 겁니다. 출고기를 찍어 볼 건데 컨트리맨을 제가 출고를 할 건데 그냥 컨트리맨이 아니라 일렉트릭, 일렉트릭 모델을 제가 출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리맨 일렉트릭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이 스모키 그린 차량입니다. 스모키 그린에 고객님께서는 이제 블랙 루프로 선택을 해주셨기 때문에 블랙 루프로 제가 딱 준비를 해드렸고, 지금 컨트리맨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빨간색 S 마크가 들어가는데 일렉트릭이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들어간다는 점. 이제 전기차를 계속 계속 출고를 할 건데 스모키 그린의 이 실물 영상도 한번 담아볼 겸 제가 출고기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고객님께서 딱 오시, 오셨을 때 딱 고객님의 출고차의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제가 이게 딱 해놨고요. 아, 그리고 시트가 다 브라운으로 들어가거든요. 이게 후면도 보시면 모텍스 구백으로 싹 다 이제 발라가지고 출고를 하셨고, 광활한 이 트렁크 크기, 예. 전기차에 충전을 할 수 있는 연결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도 지급이 된다. 고객님께서 <laughs> 사실 예정된 시간보다 조금 더 빨리 출고를 받고 싶다 하셔가지고 조금 더 빠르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사무실에 들어와가지고 선물을 조금 챙기고 있습니다. 선물을 챙기고 있고, 어, 사실 선물 주문해 놓은 게 있는데 그게 아직 안 와가지고 조금 속상하긴 한데, 그래도 제가 이번에는 드릴 수 있는 소-, 오씨, 오씨. 자, 요게 저희가 사비로 다 구매를 한 캐리어인데, 요게 제가 딱 열 개만 샀거든요. 너무 비싸서. <laughs> 너무 비싸서 열 개만 딱 샀는데 이거를 이번 고객님한테 출고 선물로 제가 딱 사자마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좋은 케이스예요. 저희 이제 직원들도 많이 쓰는 기내 반입용 케이스가 아니라 캐리어. 네, 진짜 좋은 겁니다. 자, 선물 목록, 무릎 담요, 목 쿠션, 목베개. 구매는 안 되는데 저희 쪽에서 따로 쟁여놓은 게 있거든요. 남자 키링 미니 적혀 있는 거, 그리고 뒤에도 I love 미니 적혀 있는 거. 그리고 또 이번 출고 고객님 여성 고객님이셔가지고 이렇게 좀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실 것 같아서 이것도 하나 챙겨드리고, 아, 진짜 얼마 안 남은 이 위글위글 주차 안내판, 이것도 제가 하나 또 챙겨드리고, 이걸 제가 또 빼먹을 뻔했네요. 이 비-, 귀여운 피규어. 피디님, 어떤 거를 좀 선물해드리면 좋을까요? 색깔을. 노란색? 이거? 좋아하시겠죠? 노란색. 피디님이 안 좋아하신 피디님. 이것도 하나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한테도 또 많이 챙겨드릴 수 있어서 좋네요. 아, 그리고 이거 뭐 번호가 나오면 안 되겠지만 이거는 이제 당연히 파란색 번호판입니다. 이제 전기차이기 때문에 번호판을 제가 한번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다는 방법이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뒤에부터 일단 먼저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아, 또 이번 사월 달에는 또 판매량이 또 많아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사월 달에는 또 창원 지점에서 제가 가장 많은 판매 대수를 올려서 그것도 되게 개인적으로는 의미가 있는 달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그럴 수 있도록 화이팅! 자, 이 전기차 앞에 번호판 다는 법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똑같이 번호판을 붙여주고요. 타임! <laughs> 저희 고윤정을 닮은 대리님이 해주신답니다. 이 자칭 고윤정이라서 얼굴은 제가 번호판 부착했고요. 이제 저도 확실히 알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물도 조금 챙기고 트렁크를 한번 딱 열어놓고, 이 소화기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소화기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짠짜잔! 미니 소화기입니다. 미니에서 나오는 소화기고 지금 보시면 초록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아까 서, 챙긴 선물 해가지고 바로 출고 준비해 보겠습니다. 우산도 조금 요거 하나랑 우산도 또 많이 이렇게 해서, 제가 원래 우산이 그렇게 막 많이 있는 게 아니라서 우산은 보통 인원수대로 드리는데 이 고객님한테는 제가 조금 더 챙겨드리고 싶어가지고 우산도 비록 하나 더 드리는 거지만 <laughs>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 리스트. 유니언잭 목쿠션, 그 다음에 요거는 피디님 픽 주황색 피규어, 이거는 미니 목쿠션이에요. 이거 목쿠션이 제가 이번에 인센티브 트립으로 발리 갔다 오면서 저도 이거 썼거든요. 근데 아, 좋아요. 좀 비싸다고 하는 목베개보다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것도 하나 드리고, 그다음에 이것도 미니에서 나오는 담요 쿠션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키링이랑 주차 알림판까지 해가지고 요거 선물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대망의 캐리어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캐리어가 너무 비싸가지고 <laughs> 제 열 개밖에 못 샀, 못 샀습니다. 저를 통해서 이제 온라인으로 유튜브 블로그로 문의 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그 오늘 고객님께서 전, 전달드리는 캐리어 그것도 다 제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문의 주세요. 사랑의 이름으로. 아하, 이 캐리어가 좀 정면으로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예쁘게 전달이 될까? 짜잔. <laughs> 조금 더 예쁘게 배치를 하고 싶지만 일단은 이렇게 드리고, 캐리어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또 빼가지고 또 선물을 드릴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딱 세팅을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다치네요. <laughs> 끝! 캐리어는 안전하게 바깥으로 놔뒀고요. 저도 사실 전기차 출고를 이제 계속 하고 있기는 한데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컨트리맨 그 중에서도 가장 색상이 인기가 많은 스모키 그린 색상을 제가 좀 어렵게 사실 구했어요. 재고가 많지 않기 때문에 어렵게 구해서 사실 한 번에 결정은 못 하셨습니다. 좀 두세 번에 걸쳐서 저희가 시승 행사 때 방문해 주시고 하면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주셨거든요. 그럼 이제 차를 한번 좀 닦고 리본까지 달아서 출고 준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꽃가루 조심하세요. 꽃가루 때문에 지금 차도 많이 더러워지고, 아, 이 깨끗하게 만드는 과정이 예전보다 훨씬 더 어려워져가지고 저희도 이제 저희 전시장에 내려오는 차량들 꽃가루에 도장면이나 이런 것들이 스며들지 않게 저희들도 잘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한 차량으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오, 너무 크게 웃는 거야. 아, 너무 크게 웃어. 아, 차가 크니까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 닦을 때랑 또 다른. 네, 차를 다 닦았고 이제는 이 비닐을 제가 좀 제거해 보려고 합니다. 가끔씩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 이 비닐을 뜯는 것 자체가 신차 출고의 즐거움인데 그거를 왜 먼저 뜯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도 사실 그랬거든요. 저도 비닐이나 이런 것들을 떼기 전에 출고를 드렸는데 어, 일단 <laughs> 첫 번째 이유는 백이면 백 그냥 떼달라 하시더라고요, 고객님. 그리고 두 번째가 이런 비닐이나 이런 것들이 저희 쪽에 들어가는 가죽에 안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빨리 벗기는 게 원래 맞다라고 해서 저도 그 이야기를 듣고 난 이후부터는 차 가죽이 상하지 않게 빨리빨리 벗깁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벗겨 출고 드릴게요. 이 컨트리맨에서 브라운 시트가 진짜 예뻐. 물론 이제 다크 페트롤 시트도 예쁘지만 이 브라운 시트 이름 자체가 빈티지 브라운이거든요. 이 빈티지스러움을 이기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어! 저기 탁송 내려오는 차량 보이시나요? 저 차도 제 거. 요것도 내 거, 저것도 내 거. <laughs> 추가적으로 드릴 선물이 있어가지고 요거 미니 이십 주년 달력인데 저도 이게 고객님들한테 드린다고 다 썼었는데 또 남아가지고 잘 됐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키링, 보테가는 아니고 보테가 스타일의 키링입니다. 요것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무리 작업을 하러 가봅시다. 따란딴따단. 제가 전기차 컨트리맨 그래도 많이 출고하긴 했는데 컨맨 이 스모키 그린 색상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
어, 네, 지금 봤어요.
아, 그 다음에 어, 제가 선물 좀 챙겨드렸거든요. 어, 그 다음에 이 캐리어가 막 드리는 캐리어는 아닌데 이게 제가 또 얼마 전에 도착을 해가지고 또 바로 제가 선물을 드렸어요. 이것도 조금 고가요. <laughs> 그 다음에 좀 설명을 하나하나 드리면 이거 주차 번호 알림판, 뭐 요거 피규어인데 혹시 이 색깔 마음에 드실까요?
어, 네네.
이거 괜찮으세요? 네. 그나마 좀 밝은 색으로 제가 준비해드렸고 우산은 세 개 제가 넣어드렸거든요. 목 쿠션이랑 요거는 목베개, 담요. 네, 요청하신 고무 매트 같은 경우에는 그 도착하면 제가 바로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거의 차에 타 계시면 제가 기본적인 조작 방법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고객님, 이거 제가 선물 시킨 거거든요. 이거 저, 이거 금방 떨어가지고 제가 드릴게요. 잠시만요. 출고하는 와중에 제가 이제 고객님도 드리려고 선물 이렇게 많이 샀거든요. 여기 지금 도착해가지고 이거 뜯어가지고 고객님한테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요거 키 케이스거든요. 요것도 고객님한테 하나 끼워 드릴게요. 요거는 또 차량용 쓰레기통이거든요. 요것도 고객님한테 하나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있는 거라서, 그래서 요거랑 요거 제가 좀 추가적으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거 그 실리콘 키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이거 키에 하나 제가 이따 꼽아 드릴 거고, 이거는 제가 트렁크에 놔둘게요. 차량용 쓰레기통입니다. 예. <laughs> 고객님께서 지금 차량 출고 받으셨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축하드립니다. 차량 출고 너무 축하드리고, 제가 <laughs> 이제 고객님이랑은 상담할 때보다도 차량 진행하면서 그래도 조금 더 많이 유대가 쌓여진 것 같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객님께서도 또 저한테 선물도 한번 주셨고, <laughs> 예, 제가 그때 인스타에 바로 올렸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예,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전기차를 애초에 보고 계시긴 하셨는데 미니 말고 다른 브랜드도 많이 보셨잖아요.
어, 네. 네.
근데 결국에는 미니를 선택해 주신 계기가 좀 있으실까요?
어, 일단 예뻐서.
예뻐서. <laughs>
다른 데 것도 보긴 했는데, 그리고 또 장점이 내연기관이랑 똑같게 나온다는 거.
아, 맞아요. 아, 원래 내연기관 디자인을 되게 좋아해 주셨잖아요.
네, 네.
예. 저랑 진행해 주시면서 좀 어땠는지.
어, 일단 제가 연락이 잘 안 되는 편인데 또 답장이 항상 빠르시고.
<laughs> 필라테스 강사님이셔서 제가 생각보다 훨씬 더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서 고객님께서 밤에 또 연락이 되시다 보니까 저, 예, 맞아요.
네, 맞아요. 밤에, 네, 마침 막 열 시 막 이렇게.
그래서 저도 밤에 항상 카톡을 드렸는데 또 항상 저희가 또 서로 아, 늦게 죄송합니다, 늦게 죄송합니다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좀 순탄하게 잘 진행이 된 것 같아서 또 차량 출고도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 좀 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 궁금한 일 있으시면 전화 항상 주세요.
네. 네.
예. 오늘 출고도 또 잘 마무리하고 고객님께서도 만족하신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좀 좋네요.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예.